저기요. 이런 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<laughs> 루디도 이뻐져. 아, 이쁘다. 사과 먹자. <laughs> 루디야, 침이 나올 정도로 먹고 싶은 맛이야? 끝. 왜 화가 났어? 왔니? 이제 엄마 사과 씻을 거야. <laughs> 어야. 퐁키야, 사과 엄청 맛있다, 그지? 잘 씹어 먹고 있니? <laughs> 이제 끝. 루디도 이뻐질래? 그래, 뭐. 루디도 이뻐져. 아, 이쁘다. <laughs> 너무 이뻐서 사과 한 개씩 더 줘야 되겠네. 퐁키야, 우리 사과 좀 따러 갈까? 오, 루디. 퐁키야, 요즘 루디 언니 엄청 멋있다. 사과 따러 갑시다. <laughs> 이게 뭐지? 저기요. 누구세요? 이런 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일어나세요. 저기요. 일어나세요. <laughs> 퐁키야, 밖에 엄청 춥더라. 갑시다. 루디 미안해. 루디를 위험하게 둘 수 없어.
<laughs> 자, 갑시다. 퐁키야, 너 좋겠다. 루디야, 가자. 짜자잔. 우와, 엄청 많다. 다 떨어지기 전에 빨리 해야 돼. 여기서 놀고. 차차차. 여기 일단 타자. 괜찮지? 빨리 오시지. 일리 오시지. 루디, 일로 와. 맞다. 으자. <laughs> 기다렸어? <laughs> 루디 기다렸어. 응, 갑시다. 이제 일해보자고. 실례합니다. 잘 익었나 볼까? 아오리인가? 엄마가 사과 농사 어렵구만. 하나만 다시 열어볼까? 우리 집에 갔다가 한번 먹어보고 다시 오자. 갑시다. 며칠 전에 먹었던 건 엄청 맛있었는데 사과가 이렇게 엉망진창이야. 그치? 퐁키 화가 났어? 사과 먹을까? 아니야, 사과 먹자. 사과가 벌레는 안 먹었네.
루슐랭 먹어봐. <laughs> 맛있어, 루슐랭? 다행이다. 맞아, 우리 집 사과 엄청 맛있어. 끝! 루디야. <laughs> 루디야, 침이 나올 정도로 먹고 싶은 맛이야? 이게 무슨 일이래? 끝. 끝. 끝.